이렇게 마음만큼은 아직 서울예대 학생이신 것 같은 가비 선배님을 위해서 저희가 이제 준비한 게 또 하나 있습니다.
그래 그래.
예. <laughs> 네.
꺼내 먹어라. 어머 어머 어머.
네, 이렇게 가비 선배님 인스타를 또 보시면 이렇게 감성적인 사진도 올리시고, 네, 자 보시면 겨울
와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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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기억이 안 나시는 것 같아요.
기운에 비가 싹 내려갔다 이런 감성적인 사진도 올리시고, 자 이렇게 또
맞아.
와.
맞아.
네, <laughs> 맞아.
어떻게 찾았어?
<laughs> 네, 졸작 G2 내가 제일 좋아하는 너희 화이팅.
맞아. 너희 파이팅. <laughs>
네, 이런 것도 올리시고 또 이제 저희 학교 공연 이런 공연장 예장 이런 사진도 또 올리시고 또 맞아요.
이 너무 예뻐. 맞아. 예장 너무 예뻐.
서울예대에 관련된 굉장히 추억이 많으신 것 같은데 서울예대라는 곳을 떠올렸을 때 가장 이 기억이 첫 번째로 떠오른다 하는 그런 추억이 있을까요?
입학식.
저희가 입학식을
아, 입학식 못했어.
아, 맞아요.
못했잖아요. 그래서 그게 너무 한이 맺혔습니다.
어떡해. 입학식 못했어? 아, 너무하다 진짜.
중앙역부터.
코로나.
맞아요.
중앙역부터 이제 행렬을 해서 오는 거랑 또 학교에 도착하면 막 이렇게 레드카펫 깔려 있고 그리고 막 그 과별로 이런 뭐가 내려와요.
굴러서.
현수막 같은 게. 근데 거기 이제 좀 약간 자부심을 좀 느낄 수 있는 그런 약간 뜨거워지는 그런 때가 있었어서 그게 아, 현수막을 봤어요?
네. 저희 그 현수막만 봤습니다.
맞아요.
네.
아, 아쉬워.
너무 아쉬워요.
어떡해. 그게 쫙 펼쳐지는 그걸 딱 봤어야 되는데 그게
네.
맞아요.
파락파락 이렇게. 아, 어떡해.
네. 그게 너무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할게요. 저는 그거 별로 안 좋아했어요.
네?
그러니까 중앙역에서 우리 학교까지 가는 게 좀 힘들었어요.
<laughs> 아.
저는. 아,
아.
아.
힘들어. 아, 힘들어. <laughs> 이러고 왔어요.
<laughs> 그렇게 이제 텔레토비 동상에 들어 누우시고 이제.
저는. 예, 예. <laughs> 아, 힘들어.
<laughs>
왜냐면 막 3년 동안 친구들이랑 막 진짜 재밌게 놀았거든요. 저는 고등학교 때 진짜 너무 마음 맞는 친구들이랑 있다가 아무도 모르는 데 가니까 좀 낯가렸던 것 같아, 그때는.
네.
그래서 아, 뭐 힘들고 막 그냥 학교 생활하고 싶은데 왜 이렇게 뭐가 많지? <laughs> 이랬던 기억이라서 안 해도 돼요.
아.
그거 내려가는 것만 보면 됐어. <laughs>
<laughs> 내가 제일 좋아하는 너희 화이팅! 또 저희 예대 학생들이 가비 선배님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희 학교에서 가비 선배님을 안 좋아하는 학생이 한 명도 없어요.
아유, 거짓말하지 마세요.
<laughs> 또 이제 많은 후배님들이 이제 제2의 가비를 꿈꾸고 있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제 제2의 가비가 될 후배들에게 혹시 영상 편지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후배들에게? 네, 서울예대 후배님들 안녕하세요. 선배라고 또 말하기 조금 부끄럽지만 서울예대 무용과 1, 2학번 선배 <laughs> 가비입니다. 예대 다니고 대학생인데 사실 누구는 되게 멋지게 바라보고 누구는 되게 편한 시기라고 보잖아요. 근데 대학생 시절이 저는 가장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일이 있어서가 아니라 대학생은 어떤 막중한 책임감이 또 짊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처음으로 그래서 좀 힘들고 또 학교도 되게 열심히 다녀야 하고 대외 활동도 열심히 하고 하는 시기라서 쉽지 않은 시기인데 여러분들 이 코로나 시국에서도 되게 열심히 애써주시고 또 열심히 학교 다녀주시는 후배들 분들께 너무 감사하고 너무 고맙고 너무 대단하고 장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학교 열심히 다니고 꿈을 찾는 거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더 중요한 거는 진짜 그냥 본인이 뭘 하고 싶은지를 알아가는 과정에서 대학교가 껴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성적이라든지 그런 거에 너무 스트레스 안 받았으면 좋겠고 그냥 학교 다니면서 즐겁게 친구들하고 내가 이제 뭘 하고 싶은지 내가 뭘 좋아하는지를 많이 알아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늘 건강했으면 좋겠고요. 너무 좋아해 주셔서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또 보고 싶은 <laughs> 선배님으로 <laughs> 뽑아주셔서 진심으로 고맙고 더 멋진 자랑스러운 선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직접 이렇게 듣는
<laughs> 네.
진짜
게 너무 꿈 같습니다.
아닙니다.
진짜.
정말 너무 행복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네.
너무 감사해요. 이거 진짜 후배님들 이렇게 실제로 뵙고 말을 하는 게 저 좀 감회가 새로워요. 저는 진짜 아직도 서울예대 가고 싶던 그 19살의 제가 너무 생생하거든요. 이렇게 후배님들이 있는데 또 너무 새로워요. 네. 그리고 꼭 이거 넣어주세요.
저희도.
저 학교 생활 그렇게 열심히 한 사람이 아니라서 <laughs> 그렇게 막 그렇게 네. <laughs> 좀 약간 양심 찔리는 거 뭔지 알죠?
아, 네.
<laughs> 되게 모범생은 아니었어요.
<laughs>
네, 막 맨날 빠지고 막 놀고 싶어 놀고 싶어 하고 그랬던 학생이라서.
네.
네.
열심히 놀고 열심히 하는 학교생활 되겠습니다.
네네네. <laughs>
아쉽지만 어느덧 시간이 이렇게 많이 흘렀는데요. 우리 가비 선배님, 오늘 저희 캠퍼스카웃과 함께한 소감이 어떠실까요?
너무 감사해요. 그 서울예술대학교에서 이렇게 인터뷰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뭔가 감회가 진짜 새롭고 스우파하면서 많은 분들이 알아주시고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긴 했지만 내 과거의 학교와 학교에 있는 이제 친구들이 와줘서 인터뷰를 해주고 보고 싶은 선배님이라고 해주니까 이게 진짜 너무 뿌듯하고 너무 감사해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가비 선배님께서 이제 서울예대 재학생들이 뽑은 가장 만나고 싶은 선배 1위에 뽑히실 정도로 눈부신 활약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가비 선배님을 위한 저희가 감사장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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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야. 어머, 제대로 한다. 진짜.
서울예대 재학생 선정 만나 뵙고 싶은 선배 1위.
어머, 어머, 어머.
이렇게 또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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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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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야.
아, 정말.
어머, 너무 예쁘게 만들었어. 진짜 제대로 한다, 우리 선생님들. 멋있어. 역시 서울예대는 뭐 하나만 제대로 해.
<laughs>
서울예대 짱이야.
아!
어머, 너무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네, 가비 선배님께서도 정말 바쁘신 와중에 이제 시간 내주셔서 저희에게 와주신 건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아닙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또 저희 SABS 캠퍼스카웃에서 가비 선배님을 위한 또 조그마한 선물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나 뭐 이거 막 많이 바꿔 가지 오늘? <laughs> 이게 많이 주셔도 되는 거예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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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희 학교.
어머, 나 이거 알아, 이 사진.
가비 선배님의 일러스트,
감사해요. 어머, 웬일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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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네, 한번 열어주세요.
아, 네, 네, 뭘 봐볼게요.
<laughs> 가비 선배님을 위한 마그넷과 일러스트가 그려진
네.
대박.
머그컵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머, 대박. 이렇게 아름답게 그리셨어요. <laughs> 어머, 웬일이야.
<laughs> 안에 컵도
어머, 어머, 웬일이야. 너무 감사해요.
정말 저희 캠퍼스카웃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머, 웬일이야.
네.
아, 제가 더 감사하죠. 어머, 웬일이야. 저 이거 너무 잘 쓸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진짜 감사합니다.
아, 진짜 너무 영광이에요.
아, 저 촬영 끝나면 진짜 사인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당연하죠.
<laughs> 아, 진짜.
당연하죠. 당연하죠. 너무 감사해요.
아,
그리고 우리 카메라 감독님들이랑 여기 연출 선생님들, 작가님들, 음향 감독님들 다 이제 너무 프로페셔널 하셔가지고 너무 너무 멋지세요.
선배님,
네.
사인 부탁드립니다. <laughs>
영원히 멘토 계약서예요?
네.
<laughs> 영원히 멘토.
<laughs>
영원히 멘토 해드릴게요. 제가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또 하나가 남아있죠.
네.
네.
수료증이 남아있습니다.
네. 가비 선배님께서 오늘의 캠퍼스카웃 멘토 과정을 정말 너무 우수하게 수료를 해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수료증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수료증, 이름 신가비. 위 대원은 본교 캠퍼스카웃 대원으로서 진급 과정의 모든 과정을 수료하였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힘껏 노력하여 더욱 훌륭한 캠퍼스카웃 대원이 되시길 바랍니다. 2022년 2월 8일 서울예술대학교 SABS 캠퍼스카웃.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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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무 많이 받고 가는 것 같은 <laughs> 그런 기분이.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마지막으로 다 같이 헤이 한 번만 하고 끝내도 될까요?
네. 나 좋아요. 너무 좋아요.
<laughs> 네.
해야죠, 해야죠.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헤이!
헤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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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